오늘 저녁은 요거트를 먹어봅니다. 유통기한이 오늘까지인가 그래가지고. 오늘 저녁밥 닭가슴살 소세지와 요거트볼입니다. 오랜만에 여유 주말. 날씨가 진짜 따뜻해요. 카페 갔다가 오는 길에 요거트를 사왔어요. 오늘 저녁으로 청포도랑 코코넛 넣고 꿀 넣었어요. 무설탕 그릭 요거트입니다. 오늘 새로운 렌즈를 사왔어요. 아큐브 오아시스를 샀습니다. 제가 지금 쓰는 렌즈는 쿠퍼비전의 이 클래리티라는 건데 저한테 안 맞는 건지 끼자마자 눈 안에 있는 단백질이 렌즈에 달라붙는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되게 뿌얘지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좀 낭비한 렌즈가 많아서 이번에 좀 바꿔봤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알콘 거를 한번 사보고 싶었어요. 저번에 이걸 살 때 알콘 거 딱 하나를 샘플로 받아서 써봤는데 되게 촉촉하고 엄청 얇더라고요. 근데 알콘 거는 오늘 당장 받을 수가 없다 그래서 제가 이제 렌즈를 다 써서 내일부터 낄 게 없거든요. 그래서 재고가 있다는 이 아큐브 오아시스를 사봤습니다.
그 전에 아큐브 모이스트는 써봤었는데 저한테는 아큐브가 알이 너무 크더라고요. 그래서 눈에 넣으려고 해도 이게 들어가지지를 않아가지고 넣는데도 시간이 한참 걸리고 막 좀 두껍다는 느낌이 들어서 아큐브는 안 쓸라 했는데 이 오아시스는 또 그 재질? 원료도 다르다고 하고 프리미엄 라인에 있어서 한번 사봤습니다. 힘들다. 적응할 소리. 눈이 와요. 보이는지 모르겠네.
이번 정류장은 청라 웰카운티 223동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청라국민학교입니다.
집에 오면 자꾸 눕게 돼서 큰일이에요.
원반 디지털 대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10명 넘어. 적은 편은 아니야.
아니, 어떻게 잘라야 돼?
이 시대 핫플이었어.
옥수수색 이런 거야?
원래 인센스 스틱 할 때는 약간 다들 성냥으로 하지 않아?
아, 그래? 나는 토치가 집에 없어가지고.
그 감성.
지금 기억나? 응? 응. 노트 부자야. 플래너 하나 더 받아.
또 줘?
<laughs> 약간 장식용도 되고 비누도 되는 거 아닐까? 너무 귀여워.
전이나 쉬는 시간대에 하시면 돼요.
오, 거품 잘 나.
오.
뭐야, 딸기야?
그런 거 같아.
아, 뭐 마실래? 뭐 마실래? 뭐 마실래? 술 말하는 거야? 가고 있는데 오빠가 전화가 온 거야. 그러니까 고백한 거야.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내가 이랬다니까.
저의 2월달 책은 요 두 권이에요. 최근에 책을 진짜 완독은 못하고 잔뜩 수집해서 근데 최근에 이 두 권을 드디어 완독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제가 통근 시간이 너무 길어졌기 때문에 지하철을 이제 50분이나 타고 가야 되거든요. 다행히 끝 역에서 타가지고 앉는 게 보장돼 있으니까 그 시간 동안 책을 좀 읽자 했어요. 근데 또 재미없는 책 처음부터 읽어버리면 손이 안 갈 것 같아서 이제 저희 집에 얼마 없는 소설책을 이제 가지고 갔습니다. 제가 이 김초엽 작가님을 정말 좋아하는데요. 우리가 빛의 속도로 갈 수 없다면 그 발상이랑 그 뭔가 판타지와 현실을 엮는 그게 되게 뭔가 차가우면서 따뜻하다고 해야 되나? 과학적이면서 인간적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어서 되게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국제 운세도 추천받아서 샀었는데 일단 표지도 진짜 예뻐요. 되게 약간 우주 같은 그런 이 홀로그램 이게 너무 예쁘고 그리고 소설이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최근에 집중력이 너무 딸려서 재밌어도 이렇게 잘 열어보질 않게 되는데 얘는 진짜 그냥 진짜 무기력해서 집에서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냥 그 아무것도 안 한 죄책감을 이기기 위해서라도 책을 폈습니다. 진짜 재밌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완독한 책은 안녕한가. 무가수님의 안녕한가인데 처음에 샀을 때 조금 읽었었어요. 사실 이거는 뭐 읽는다 하기보다는 좀 인스타그램 포스팅을 보는 느낌이어서 되게 가볍게 읽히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책을 안 읽을 만큼 제가 무기력했는데 이번에 이거 완독한 김에 좀 무게감이 없는 책을 가볍게 읽고 싶어서 이제 안녕한가를 마저 완독했습니다. 되게 가볍게 읽을 수 있으면서도 되게 은근히 생각이 많이 들게 되는 책이에요. 왜냐하면 정말 사소한 소재나 아니면 나였으면 짜증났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하는 그런 포인트나 어떤 이벤트들을 되게 다른 발상으로 긍정적으로 받아들인다던가 아니면 거기에서 또 파생되어서 생각하는 방향이 되게 뭔가 소소하지만 따뜻하다라고 느꼈습니다. 제일 제가 약간 여기 있다. 좀 충격적으로 다가왔던 스토리가 이거였는데요. 버스 타러 갈 때마다 버스가 저기서 오고 있어가지고 뛰어야 되는 상황이 정말 정말 싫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제 생활 속 체력 증진의 이제 차원에서 일부러 뛰어가려고 하는 그런 게 진짜 좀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좀 긍정적으로 뛰어보려고 제 마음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하지만 쉽지 않아요. 맨날 뛰어야 될 때마다 화가 납니다. 2월 달에 저의 이제 일적으로 가장 큰 변화는 언어인데요. 원래 그전에는 스프링 기반 자바로 개발을 하다가 지금 새로운 회사에서는 코틀린을 이용해서 개발을 하고 있어요. 사실 코틀린이랑 자바가 100% 호환이 되는 언어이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적응에 힘들진 않았는데 그 이제 책을 빨리 읽으면서 빨리 읽어야 돼요. 저 빨리 좀 더 코틀린의 사상에 맞게 저도 개발해보고 합니다. 읽어야 돼요. 읽을 책.